뿌링클 맛있겠다.
어제 먹었잖아.
또 먹고 싶어. 근데 어제 너가 다 먹었잖아?
그래, 형도 먹었잖아.
나는 3분의 1밖에 안 먹었단 말이야?
나도 3분의 1밖에 안 먹었어.
나머지 3분의 1 누가 먹었다는 거야?
아, 산스장을 가볼까요, 여러분들? 아, 산스장 좀 가봅시다. 가자. 운동장. 아, 추워, 여러분들. 운동 못하겠어요, 여러분들. 춥다. 오늘 추우니까 운동 못하겠다. 오늘 추워서 운동 못하겠습니다. 운동 끝. 너무 춥다. 산속으로 갑시다. 오케이. 여러분들, 저 화장실 좀 갔다 올 테니까 망종 잘 보고 계세요. 아셨죠? 맞습니다. 아, 여러분들 좀 추우니까 이거 좀 껴입고 갈게요. 아, 가자. 아, 저 진짜 길 걸어가다가 어깨빵 당하면서 한 번도 져본 적 없어요, 여러분들. 아, 저 진짜 걸어다니면서 어깨빵 져본 적 한 번도 없어요, 진짜. 레알로요. 어깨빵 저 건드리는 순간 그냥 단 한 번도 진 적 없습니다, 여러분들. 여러분들 어깨 좀 줄일게요. 자, 어깨 줄였습니다. 01년생 편돌이가 운동하는 방법. 자, 턱걸이 좀 할게요. 자, 이제 유산소, 처음에는 유산소로 좀 뛰어야 됩니다.
끝까지 팔 뻗어, 팔 뻗어!
사이클 좀 타겠습니다. 사이클.
아, 사이클이요? 예. 제가 어렸을 때 자주 하던 사이클이었는데 이게 왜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오늘 진짜 날씨 죽인다.
이제 유산소 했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<laughs> 운동 좀 하겠습니다. 그냥 몸풀기로 그냥 한번 좀 당겨보겠습니다. 몸풀기로 좀 당길게요 그냥.
와우.
이게 무중력 턱걸이라고, 여러분들, 이게 무중력 턱걸이라고 합니다. 이게 한번 한 몇 개 볼까? 한 10개 해보겠습니다. 10개. 좀 쉬었다가 합시다 여러분들. 생수 챙겨오지 그랬어요. 아, 그렇네. 왜 이제 말씀해 주셨어? 네. 운동하니까 더워지네. 예. 오케이. 좀 쉬었으니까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하고 딱 안 될 때 그때 점프하면서 턱걸이를 하면 됩니다. 여러분들 에어워커를 아십니까? 에어워커? 아, 힘들다. 잠깐만. 힘들다. 아, 잘 됐어요 여러분들? 잘 됐어요? 어디가? 어디가?
런.
그렇게 도망갔다고 한다. 자, 다시 턱걸이 합시다. 자, 이제 본 운동 합시다. 본 운동. 이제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. 투네이션 후원 없어요? 투네이션 하시면 있습니다 여러분들. 투네이션 쏘시면 여기 뜹니다. 띠링 하고 떠요. 그냥 너 얼굴이 개꿀제. 뭐라고 하셨습니까 지금? 내 얼굴이 개꿀제. 예. <laughs>
귀여워요, 귀여워요, 귀여워요.
기으라고요? 기으라고요? 뭐 기어라고? 기으라고?
잘생겼어요.
어디 누가 잘생겨? 누구? 누구? 여기 나밖에 없네. 여기 나밖에 없네. 아, 저보고 말씀하신 건가요, 여러분들?
지랄하고 자빠졌네.
아, 제가 잘생겼다는 소리 언제 했어요? 네? 저 언제 잘생겼다 했어? 너야? 너가 잘생겼다 했어? 너야? 누가 그래? 누가 했어? 너? 누가 잘생겼대? 아, 진짜.
슬슬 한번 가볼까요, 이제? 자, 오늘은 여기까지.